자, 우선 같이 한번 봅시다. whose, whose는 관계대명사 중에서 유일하게 몇 개 안 되는 뒤쪽이 완벽한 애들로 볼 수 있지. whose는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음, 얘네들 뒤에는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 whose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보면 선행사가 나오고, 선행사. 선행사가 뭐죠? 여기서? who니까 뭐죠? 사람, 사물이 다 되죠. 사물, 동물 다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 관계부사 when, where, how, why 뒤쪽이 완벽하다. 관계대명사 who, that, which, 다음 what. 얘네들이 뒤쪽의 문장 구조는 불완전하다. 이런 형태로 목적어나 주어 둘 중에 하나가 없어야 되고, 자, 그 다음 whom은 whom만 따로 얘기하면 얘는 목적격, 목적어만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야겠지. 그래서 얘네들의 모습을 정확히 잘 기억해야 되겠고, 자, 그래서 보면 Australian taipan, 무슨 뱀 이름이야. For example, 얘는 예를 들면 이 뱀은 호주의 이 뱀은 뱀이다. 그 뱀의 독은 strong, 충분, 이제 강하다. 근데 어느 정도로? 여기 enough는 부사야. 충분히 뭐 할 만큼? To kill one hundred ninety-nine adults. 우선 성인 백구십구 명을 죽일 만큼 충분히 강력하다. With just one bite. 한 번 깨무는 것과 함께. 이렇게 보시겠지. 그러니까 어때? 주어, 동사, 보어로서 완벽하죠. 문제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whose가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떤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번 가서 봅시다. 자, deadly. deadly는 품사가 뭐죠? 형용사. 치명적인. 치명적인. 자, 그래서 great white shark. 상어. 얘가, 얘가 with about three thousand teeth. 삼천 개의 이빨 가지고 있는 백상아리. 얘가 어떻다? 치명적이다. 뭐만큼? taipan만큼. as as. 뭐 동등 비교긴 하지만 as as 사이에 나올 수 있는 게 뭐죠? 당연히 형용사 부사가 가능하지. 형용사 부사가 가능하고, 그렇다면 어떻게 접근해야 돼? 아, 지금 형용사적 관점으로는 이게 보어 자리인지 봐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명사 수식인지를 봐줘야 되겠고, 부사 관점으로 본다면 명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 to부정사, 동명사 이런 애들을 수식한다라는 것들을 확인해 줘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보어로 쓰이는 거야. 근데 뭐만큼? taipan이라고 하는 그 뱀만큼 치명적이다. 그러니까 형용사로 쓰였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끝에 있는 얘의 모습만 보고 풀면 안 돼. friendly 얘 어때? friendly 명사야, 형용사야? 형용사지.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좀 규칙을 조금 알려줄게. 명사에다가 플러스 ly면 이거는 형용사야.
그렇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ly일 때는 일반적으로 부사로 볼 수가 있어. 그렇게 우선 보시면 되겠고, 자, 물론 여기서 deadly라고 하는 것은 dead, dead는 원래 형용사이기는 해. 형용사. 근데 여기에서 좀 적용이 되진 않아. 그러니까 영어는 완벽하진 않아. 그지? 예외가 있어. 여기서는 치명적인 보어로 보시면 될 것 같아. 어쨌든 요게 적용이 되진 않는 상황인데 deadly는 보어로 봐주세요. 아, 보어가 아니라 형용사로 봐주세요. 자, 필요한 부분들은 필기를 좀 하고 넘어갑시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이거 모르는데 이거 필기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절대 안 돼. 자, 이 번 deadly 형용사였다. 기억을 해주시고. 자, 답은 은근히 간단하게 나오는 것 같아. 자, 우선 필기 지울게요. 삼 번은 그냥 봐도 되겠다. 우선 삼 번 봅시다. More fewer. 말이 돼야 안 돼? 안 되잖아. 이 보가 돼야 돼. 그러니까 비교급 비교급 두 번 쓰는 경우는 없어. 절대 안 되지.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Much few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식해 줄 수 있겠지. 그래서 these shark, 이 상어가 사실은 죽입니다. 뭐를 훨씬 더 적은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much fewer 이 돼야 되겠죠. 자, er, more, less라고 하는 애들을 우리는 뭐라 부르고? 비교급이라고 부르고, 아, 얘네들을 훨씬이라는 의미로, 훨씬이라는 의미로서 얘네들을 수식해주는 표현이 있죠. 이게 뭐다? much, still. 이것도 토익에 나옵니다. 당연히 수능에서도 내신에서 나오고 much, still, far, even, a lot, very. 요거는 안 되겠지. 그래서 얘가 훨씬이라는 의미로 훨씬, 얘네들은 더, 얘는 덜, 훨씬 더, 훨씬 덜. 요걸 비교급 강조구, 강조, 어구 라고 얘기를 하죠. 아는 사람 안 써도 돼. 그냥 뭐 요거를 그래도 조금 나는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됐다. 그럼 정리하시고 외우시고. 그러니까 정답은 간단하게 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까 보니까 deadly만 딱 고르고 끝낸 사람들이 있어. 솔직하게 deadly에서 딱 보고 끝내고 삼 번, 사 번을 적당하게 대충 그냥 맞겠지 뭐 하고서 싹 넘어간 사람들이 좀 있어. 어법은 그래. 뭔가 뒤쪽에서 훨씬 더 확실하고 간단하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다. 그 점을 꼭 기억을 해 주세요. 자, 그럼 사 번으로 가볼게. 자, 사 번 봅시다. Protected. 우선 음, 이디가 붙어 있어. 동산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우선 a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species라는 명사니까 이거는 분사로 볼 수밖에 없겠지. 의미를 한번 봅시다. Saltwater crocodile. 그러니까 바닷물 악어지. 얘는 can break people in half. 어, 사람을 절반으로 자를 수 있다는 얘기야. In half. But 그치만 they are, 그들은 어떤 애들이다? Protected species. 그래서 보호받는 종이다. 이게 보호로 볼 수 있고. 자, ing 피피를 우리가 분사라고 얘기를 해. 아까 전에도 우리가 분사를 보긴 했었어. 자, 근데 분사가 명사를 전치수식 해줄 때, 전치수식 해줄 때 우리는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지? 순수한 얘네들의 의미를 가지고 풀어야 돼. 아이엔지는 무슨 의미? 분사, ing, pp. 많이 외웠을 거야. 능동, 진행. 피피는 수동 완료. 자, 보호받는 종. 스스로 자기가 보호를 하는 거야? 누가 보호해주는 거야? 사람들이 보호를 해주는 거지? 아, 얘네들이 막 사람들 잘라 죽일 수도 있는데 얘네 죽이면 안 돼요 라고 지금 얘네들이 보호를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수동. 그러니까 protected는 어떻다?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런 의미와 느낌으로 간다라고 한 점들 기억을 해주시고, 자, 오 번으로 한번 가서 보면 stop 동사의 원형 같은데 한번 문장을 분석해보면 the box jellyfish poison, 이 box jellyfish라고 하는 애 독이 can make your heart stop. 당신의 심장이 멈추게 할 수 있다. make는 몇 형식 동사고 뭐고? 오형식의 사역 동사로 볼 수 있겠지? 그래서 make 사역 동사 세 개니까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make, have, let 얘네들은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온다 여기에? 동사의 원형과 그 다음에 피피가 나온다. 둘의 관계가 능동일 때 동사의 원형이고 둘의 관계 수동이면 피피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지. 심장이 멈출 수 있잖아? 이건 당연히 음, 능동 관계로 볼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stop 나오는 것은 문제가 없다. 음, 그래서 독, 그 독이 당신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어. After only three minutes. 단지 삼 분 이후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간단하게 몇 번으로? 삼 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